자, 그래서 오늘 만들어 볼 요리는 이탈리아 요리 리조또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리조또가 사실 되게 여러 가지 재료로 이것저것 넣어서 많이 만들 수 있는 그런 리조또인데, 오늘은 제가 이제 표고버섯을 이용한 버섯 리조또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사실 제가 이 버섯을 되게 좋아하기도 하고, 버섯은 숲속의 고기라고 할 정도로 되게 단백질도 풍부하고 식이섬유도 많고 이래서 여성분들한테 되게 좋을 음식인 것 같아요. 참 나는 여자들이 좋아하는 음식을 참 이렇게 많이 해요. 네. 그래서 오늘도 여성분들을 위한 여성분들에게 좋은 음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료는요, 한 시간 정도 불린 쌀, 그 다음에 데운 사골육수, 건표고를 넣어서 한 시간 정도 불려놨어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육수랑 분리를 해놓을게요. 베이컨을 다져줄게요. 오일을 두른 팬에 베이컨을 투척! 다진 마늘을 한 스푼 정도, 그 다음에 양파가 투명하게 변할 때까지 오랫동안 볶아줄게요. 그 다음에 오늘의 포인트, 건표고 말린 걸 사용하게 되면은 향이 이렇게 확 증가가 된다고 해요. 깊은 맛을 낼 수가 있겠죠. 투하. 소금 후추로 간을 할게요. 아, 냄새 진짜 좋다. 그리고 할라피뇨나 집에 있는 고추장아찌를 이용해서 느끼한 맛도 잡아줄 수 있고 아삭거리는 식감도 같이 느낄 수 있어서 넣겠습니다. 넣고 육수를 부어줍니다. 끓기 시작할 때 불린 쌀을 넣어줄게요. 저어가면서 졸인다는 생각으로. 아, 냄새는 죽여요, 일단. 음, 쌀이 거의 다 익을 때쯤에 생크림 반 컵 정도. 마지막으로 파마산 치즈를 저어줄게요. 아. <laughs> 아, 식당하나 해야 될 것 같아, 진짜. 코에서 계속 버섯향이 막 나요, 이렇게. 그리고 살짝 아까 넣은 할라피뇨 때문에 매콤한 맛도 나면서 부드러워요. 크림 리조또의 장점이 아닐까 싶은데.